거의 정확히 딱 일 년 만에 항암치료 받고 고생하다가 이제 운동 겸사겸사 매일 와서 운동하던 매일 운동하던 운동장에 와서 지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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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아, 좀 쉬었다가 또 걷기 시작합니다. 항암치료 받고 매일 매일 혈액검사를 하다가 삼 일에 한 번씩 하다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다가 이 주에 한 번씩 하다가 한 달에 한 번 하다가 두 달에 한 번 하다가 이제 삼 개월에 한 번 나오라 하십니다. 교수님이 예후가 이렇게 좋은 사, 좋아지는 상황이 오기까지 이런 상황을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. 하여튼 교수님께서 열심히 치료해 주시고 나 또한 노력을 많이 한 결과겠지요. 이제 운동도 좀 하고 잘 먹고 잘 자고 음, 몸에 좋지 않은 건 먹지 말라고 이렇게 합니다. 특히 한약 같은 거. 하, 근데 거의 딱 일 년 만에 한번 이렇게 거의 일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, 예, 걸으, 걸으니까 아주 힘드네. 하, 참 삼, 사 개월 전만 해도 이렇게 걷는다는 게 어디 있었어? 어불성설이죠. 다리에 힘도 빠지고 누워있다 보니까. 하, 하, 오래 입원해 있다 보니까 옆에 환우들이 돌아가시는 걸 보면서 얼마나 슬펐던지 내 마음이 아픕니다. 그리고 같이 지내면서 정이 들었던 그 마지막 환우분이 시월 달에 서울로 그 치료받으러 간다고 해놓고 십일월 말 네, 돌아가셨다고 카톡으로 보고장이 날라왔습니다. 그걸 보면서 마음이 얼마나 아팠던지 남일 같지 않고, 아, 나도 그랬는데, 야, 이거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저절로 생기면서 하여튼 이를 악물고 버텨냈습니다. 모든 환우분들께서도 잘 교수님 말씀에 따라 저기 해주시고 먹는 거 잘 드시고, 저는 가게를 처음 오픈할 때 혼자 했기 때문에 밥 겸 해서 먹던 육개장 사발면이 있는데 하도 먹고 싶어서 그 밖에 편의점까지 걸어가서 사다가 먹었는데 한 일주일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아휴, 다 내려놓고 죽고 싶은 마음뿐이었는데 그 어려울 때 고생했던 그 육개장 사발면 생각이 나서 열한 시, 밤 열한 시에 아픈 몸을 이끌고 내려가서 사다가 그걸 먹었는데 진짜 어떤 음식보다도 맛있었습니다. 야, 세상에나 그렇게 맛있었을 수가. 국물까지 딱 먹고, 야, 그들이 이제 그 다음 날부터 일일 일 컵라면 해서 먹었습니다. 그 <laughs> 걱정이 돼서 그 그래서 뭐야, 영양사한테 살짝 물어봤습니다. 내가 지금 컵라면을 먹고 있는데 이 잘하는 짓인지 뭐하는지는 모르겠으나 죽지 않으려고 먹으니까 좀 답 좀 내려달라고 했더니 <laughs> 처음에는 면은 건져내고 국물에다 밥을 말아 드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그래서 하, 알았다고, 먹지 말라 소리를 안 하는 거 보니까 먹어도 되는구나 하고 그 뒤로 하루에 라면 하나 하나씩 먹었습니다. 컵라면 또 맛있게 먹고 힘을 차리다 보니까 그 식당 식사가 나오는 식사도 환자 식사 있잖아요. 그것도 도저히 못 먹겠던데 힘이 생기니까 이제 먹어지고 먹을 수 있게 돼서 그것도 먹게 되면서부터 서서히 기운을 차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앞으로 열심히 운동도 좀 하고 잘 먹고 잘 자고 완쾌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 좀 해주세요. 예, 오백 명이 돼야 된다는데 이제 삼백이십 명 정도밖에 안 되네요. 그래야 방송을 할 수 있는데, 방송을 해야 어떻게 돈이라도 좀씩 벌을 텐데, 이거 하, 가게도 문 닫은 지 한 일 년 정도 되다 보니 손님도 다 끊어지고 이제 먹고 살 일 걱정입니다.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앞에 여기가 파크 골프장, 파크 골프장. 논산 시내에서 파크 골프장 최고 큰데 전국에서 몇 번째 안 갈 겁니다. 이 둔치가 다 파크 골프장이에요. 이거 이 둔치. 아, 여기까지, 저까지, 저렇게. 아, 아유, 농약 냄새.